안녕하세요. 오늘은 결혼 후 아내의 숨겨진 빚 문제로 고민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그는 세후 300만 원을 버는 30대 중반 남성입니다. 아내는 세후 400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내년에 출산을 앞두고 이사를 고려하던 중 아내에게 5천만 원의 빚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. 이로 인해 그에게는 큰 고민이 생겼습니다. 그는 아내의 빚이 결혼 전에 생긴 것이라 자신이 갚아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아내의 신용도는 바닥을 찍었고 모아둔 돈도 없는 상황입니다. 그는 아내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 또한 장인 장모님에게 이 사실을 오픈해야 할지에 대한 갈등도 겪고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그가 느끼는 압박감은 상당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그는 아내와의 대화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지 아니면 집을 팔아 빚을 갚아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 결혼 생활의 시작에 큰 부담이 될 수 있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지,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궁금해지네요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